드디어 1차 시험이 끝났달까. 시험이 끝난 뒤에는 집에 가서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놀았으며 푹 쉬고 자취방으로 다시 돌아왔답니다. 친구 만나서 이것저것 맛있는 것도 먹어주었고 이번 주까지는 그냥 쭉 쉬려고 했는데 하루 종일 누워있는 것보다는 그래도 조금이나마 일찍 시작하면 좋겠다 싶어서 2차 준비를 조금씩 하고 있답니다. 2차 강의도 결제해 주었고 1차 때 공부했던 자료들은 정리를 해 주었답니다. 다음 주에는 스터디를 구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계속 먹기만 했더니 체중이 증가하여서 다이어트를 시작해 주었답니다. 2차 준비 같은 경우 이번 주에는 블로그나 카페, 유튜브 이것저것 찾아보면서 모범 답안이나 만능틀을 모아두고 있습니다. 1차가 붙을진 모르겠지만 그 전까지는 그래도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하고 있답니다. 물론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사람들이랑 약속도 잡고 그러고 있답니다. 그랬더니 뭔가 기가 엄청 빨린달까. 아무튼 이번 주에는 진짜 푹 쉬었던 것 같고 다음 주에도 열심히 한 주를 보내야겠다. 바이.